안녕하세요, 작목반장입니다. 오늘은 스마트농업 AI 경진대회에 사전 설명회에 왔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잘 시청하시고 총상금 일억 원을 드리는 경진대회에 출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의 정원경 과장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스마트농업 인공지능 경진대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스마트농업 AI 경진대회가 어떤 대회인가요?
저희는 농업에 필요한 과제들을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좀 해결할 수 있는 과제들을 좀 발굴을 하고 그 기술을 적용하는 실제 작물을 키워보는 대회를 운영하면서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도록 대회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어, 전 세계적으로 농업의 고령화라든지 기후변화라든지 그리고 식량 안보 등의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농업의 무인화, 지능화를 통해서 좀 해결을 하려고 촉진하는 매개체를 만들고자 대회를 진행을 합니다.
이번 대회는 개인 혹은 팀 모두 출전할 수 있습니까?
세 명 이상으로 팀 구성을 유도하게끔 규정을 정했기 때문에 한 명은 좀 불가능하고요. 세 명 이상인 열 명 이하인 팀을 구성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신청 자격이 있나요?
모든 분들에게 기회를 열어드리고자 특별히 참가 제한은 없습니다. 어, 특별히 참가팀 자격은 없지만 저희가 농업계 관련된 경력에 대해서는 가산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올해가 몇 번째 대회인가요?
올해는 삼 회째 대회이고요. 일 차 대회는 온라인이나 발표 평가를 통해서 진행만 했는데요. 작년에는 최초로 실제 작물 재배를 진행하는 본선 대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한 십일 주간에서 이 개월 남짓 기간 동안만 진행을 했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그 결과가 기간이 짧았다 싶어서 올해는 사 개월의 기한을 두고 참가팀들이 역량을 더 많이 펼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승팀에게는 어떤 특전이 있습니까?
농식품부 장관상이 일 등에게는 부여가 되고요. 오천만 원의 상금이 또 지어집니다. 그리고 이 등은 농정원장상 삼천만 원이고요. 삼 등은 지비에스티상이라고 서울대 평창캠퍼스 그린바이오 과학기술연구원 원장상은 이천만 원으로 삼 등에게 부여가 됩니다. 그 외에도 발굴하신 에이아이 모델을 기반으로 비즈니스화 할 수 있는 꾸준히 지원을 해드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요. 각 팀에 맞춤형 후속 지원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공이삼 스마트 농업 에이아이 경진대회 사전설명회 현장에 오신 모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운영사 피엠 민환기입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스마트 농업을 활성화시키고 관계 인력들을 발굴하는 대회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략하게 대회의 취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모두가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농업의 고령화 그리고 농업 인구의 줄어듦, 아쉬운 현실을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스마트 농업은 이러한 문제의 해답으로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글로벌 트렌드입니다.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스마트 농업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쉬운 건 우리나라의 성장률은 조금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장을 이끌어내기 위해 본 대회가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당 대회의 프로세스 간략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구월 십삼일까지 접수는 마감이 되고요. 해당 기간 동안 매칭을 지원하는 시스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선 대회는 구월 십육일 해커톤을 시작으로 해서 내년 이월 구일까지 모든 대회는 마무리가 되는 일정이다 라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모집 공고문 다들 확인 한 번씩 해보셨으리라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우리 에스에이에이아이 콘테스트 닷컴 사이트에 입장하시면 공지사항에도 업로드가 되어 있고요. 대회에 대한 평가 기준부터 세부 운영 계획이 디테일하게 담겨있는 자료이니 필히 확인해 주셔야 된다라는 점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농업 전문가를 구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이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지원하기 위해서 네이버의 팀 구성 카페를 개설하였습니다. 어, 공고 올리시고 팀원 모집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다면 팀 구성에 어려움은 덜 하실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대회 접수에 대한 안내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에 입장하시면 바로 대회 참가 신청 배너가 뜹니다. 바로 참가 신청하셔도 되고요. 혹은 우측 상단에 회원가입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은 팀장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GitHub 계정을 먼저 생성하셔서 회원가입을 순차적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팀원 정보를 쭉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팀원 정보에 대한 수정은 마감일인 구월 십삼일 오후 다섯 시까지 수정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하시어 먼저 신청해 주시고 그리고 수정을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보 입력할 때에는 비밀번호 꼭 입력해 주시고 참가 접수 확인 때 필요한 비밀번호입니다. 잘 기록해 주시고 약관 동의까지 진행해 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다음으로 참가 신청 확인의 경우에는 팀명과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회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여러분들 회원가입 시 기록하신 그 정보를 토대로 저희가 카카오톡 안내를 지속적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사이트의 공지사항을 통해서도 추가적으로 안내해드릴 계획이니 해당 내용들 참고하시어 대회에 참여하시면 되겠다고 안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다음 주부터 시작이 되죠.
예선 운영에 대한 계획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마감되기 전이지만 저희가 사전 교육을 사이트에서 오픈합니다. 스마트 농업 에이아이 관련된 교육 여섯 강을 제작해서 업로드 해드릴 거고요. 해당 교육은 자율수강입니다. 이후에 십사 일에는 예선에 대한 오티를 간략하게 준비했습니다. 온라인 해커톤의 경우에는 바로 십육 일 오전 열 시부터 십칠 일 오후 여섯 시까지 서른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해당 결과는 그 다음 날 십팔 일 두 시에 공개가 될 거고요. 어, 해당 상위 열두 개 팀을 대상으로 저희가 이십오 일 발표평가 이 차 평가로 진행이 된다라는 일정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교육에 대한 안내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교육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마트 농업 부분의 삼 강, 에이아이 부분의 삼 강, 총 여섯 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강은 자율이고요. 사이트에서 구월 사일부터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커톤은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십육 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십칠 일 오후 여섯 시까지 서른두 시간 동안 대회가 진행됩니다. 해커톤 진행 과정에서 발생하는 전반적인 안내는 저희가 카톡 솔루션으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팀장분들께서는 줌 안내 받으시고 질의하시고 하시면 저희가 대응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다음으로는 해커톤 시스템에 대한 안내입니다. 해커톤은 예선의 경우에는 주피터랩과 GitHub 두 개의 플랫폼을 활용해서 개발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이어지는 본선에서는 파이어베이스와 렌더, 어, 플랫폼 환경을 저희가 추가적으로 구축해서 예선과 본선, 어, 연계되는 해커톤 플랫폼 시스템을 구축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GitHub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모든 소스를 관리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머신러닝 서버에 개발된 소스를 배포하는 방식으로 해커톤이 진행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여섯 시간에 한 번씩 여러분들의 중간 결과물을 사이트에 제출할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해당 제출된 내용을 토대로 운영국에서 평가를 진행할 거고요. 평가 결과를 실시간으로 leaderboard에 저희가 업로드 해드릴 계획입니다. 해당 내용을 보고 우리 팀이 지금 몇 위인지 실시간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선 문제는, 어, 저희가 십육 일 오전 열 시 사이트를 통해서 공개가 됩니다. 일 차 평가에는 여러분들이 기획안 요약서를 함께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평가가 이루어진다라고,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커톤 평가는 백 퍼센트 정량 평가입니다. 어, 오십 퍼센트의 알엠에스이 성능 지표와 오십 퍼센트의 알투 스코어 정확도 지표 평가로 백 퍼센트 정량 평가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기획안 요약서는 제출하신 분에 한하여만, 어, 이 차 평가 대상자로 선정이 되는 점 참고하셔서 필히 기획안 요약서는 준비하시는 걸 강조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예선 이 차 평가입니다. 앞선 일 차 평가에서 해커톤과 요약 기획안 제출을 통해서 상위 열두 팀이 선발이 됩니다. 어, 상위 열두 팀은 이십사 일 열한 시까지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기획안 요약서를 토대로 본 기획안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평가 기준 미리 알고 준비하면 좋습니다. 해당 디테일한 내용은 저희가 모집 공고문 하단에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자료이고요. 문제인식 십 점, 재배전략 삼십 점, 성장전략 이십 점, 차별전략 이십 점, 팀구성 이십 점, 백 점 만점 평가가 진행이 됩니다. 바로 이어서 본선 운영 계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선에서 선발된 세 팀을 대상으로, 어, 치루어집니다. 본선 평가 결과는 이십오일 발표 평가 이후 그 다음 날인 이십육일에 발표가 되고요. 내년 일월 이십일까지 수확을 진행하고요. 이월 이일까지 추가 수확 및 평가를 거쳐서 최종 결과를 선발합니다. 이월 구일 최종 대망의 일, 이, 삼 등을 시상하는 시상식까지 본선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평창캠퍼스 스마트 온실에서 진행이 됩니다. 약 사 개월 동안 해당 온실에서 원격 작물 재배가 진행이 될 계획이고요. 알고리즘과 애플리케이션은 원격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어, 원격으로 제어하는 방식으로, 어, 작물 재배가 진행될 계획입니다. 추가적으로 현장에는 이 재배사가 상주합니다. 농작업에 대한 디테일한 작업 요청서를 전달하면 재배사가 실제 재배에 대한 지원을 함께 해주는 그런 구조라고 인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농가에 적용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든다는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본선의 경우에는 팀별 기획 의도에 맞게 맞춤 장비 지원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해당 장비의 경우 예산 한도가 있기 때문에 세부적인 안내는 본선 진출팀 세 팀을 대상으로 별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선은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진출팀 세 팀 모두 누락 없이 홍보 지원을 해드릴 것이고요. 어, 사전 수요 조사를 시작으로 팀별 맞춤 지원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에프에이큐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약 한 열여덟 개 정도 문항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가 자격에는 아무 제약이 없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고등학생분들도 간혹 참여하시려고 하는데 저희는 만 십구 세 이상의 내외국인들을 대상으로 모집을 진행합니다. 중복으로 팀에 속하는 것은, 어, 안 됩니다. 어, 중복으로 팀에 속한 게 추후 적발이 되면 탈락 조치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예선에서 개발한 에이아이를 본선에서 꼭 사용해야 하나요? 어, 꼭 사용하는 뭐 가이드를 준 건 아니고요. 예선에서 개발한 이 에이아이를 고도화시켜서 본선에 적용한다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보다 수월한 대회가 될 것입니다.
데이터의 이상치나 결측치가 포함되어 있나요? 네. 에이아이 재배 전략 계획서 작성을 위한 분량 비중은 앞서 말씀드렸듯 총 십오 분, 십 분 발표와 오 분 질의가 포함된 십오 분 시간 동안에 진행되기 때문에 이십 페이지 내외로 작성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만 나는 발표를 굉장히 많은 분량도 빠르게 잘할 수 있어 하신다면 더 많은 분량도 상관없습니다. 이 데이터, 예선 문제 데이터가 농장 한 곳에서 수집된 데이터인가요? 라는 질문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여러 곳에서 수집된 데이터인 점 참고해서 문제 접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기별 생육 예측을 해야 하나요? 아마 작년 대회에 참고하신 분이 질문하신 것 같은데 어, 이 부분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예선 대회 문제 출제 내용을 보고 판단하셔서 대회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준비한 데이터와 어, pre-trained 모델을 사용할 수 있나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저희가 재현성 검증과 부정행위 검증을 대회 이후에 진행하는데 거기서 만약에 적발이 되면 어, 이 부분 또한 탈락 처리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공되는 데이터는 향후 개인적으로 사용이 가능한가? 라는 질문에 공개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상금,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상금은 어, 대회 결과 발표 후 한 달 이내에 입금해드릴 계획이고요. 제세 공과금을 제외한 금액이 입금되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아, 네. 질문 나왔네요. 말씀해 주시죠.
온실이 평창에 있다고 들었는데 참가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평창에 가야 할까요?
어, 저희가 원격으로 재배를 진행하는 방식의 대회이기 때문에 현장에 가실 일은 많이 없으실 겁니다. 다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정기, 비정기 멘토링을 각각 삼 회씩 진행하는데 정기 멘토링의 경우에는 평창 현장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최소 삼 회 이상의 방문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원격 재배 형식의 대회이기 때문에 현장에 오실 일이 많지는 않을 거다라고 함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대회가, 아, 사전 설명회가 끝난 이후에도 질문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 에프에이큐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해당 내용에 대한 답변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